좋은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그 진리를 따르는 것과 또 바리새인들이 가르치고 있는 종교적인 관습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오늘 예수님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절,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어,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요즘은 바느질 할 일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는 이제 베옷인데 낡은 어, 베옷이 있는데 그게 구멍이 났다고 해서 그 중간에다가 그 새 베를, 생베를 갖다가 붙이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베는 아직까지 신축성이 있어서요, 빨래를 하면서 쫙 오그라드는데 낡은 베는 이미 신축성이 없어져서 어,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 않는 이렇게 있는 상태니까요. 생베를 중간에 끼워 놓으면 빨래를 한번 하고 나면 샥 다 그 생베가 물고 들어가 가지고 옷이 다 더 헤어지겠죠. 자, 이것은 이십이 절에 나온 어, 비유도 동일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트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그럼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는 넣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낡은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없는데요. 포도주는, 새 포도주는 발효를 하지 않습니까? 부풀어 오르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이런 그 가죽 부대에다 넣는데 발효를 하면 이렇게 막 이게 부풀어 나는데 이 낡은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견디다가 펑 터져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 넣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말씀입니까? 앞에서 금식 왜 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설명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복음은 새 포도주와 같습니다. 어, 여러분, 살아있고 끓어오르는 발효하는 새 부대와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앞에서 질문된 금식과 같은 낡은 종교의식, 금식이 불필요하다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금식만큼 내 육체를 쳐서 어, 내가 육의 것에 집중하던 나를 예수님 다시 바라보게 하는 좋은 것이 없는데요. 지금 습관적으로 하는 금식, 금식으로 자기 공로를 삼는 금식, 또 기쁨이 없기 때문에 어떤 종교적인 그 우울감의 표현의 금식, 어, 이런 것들은요, 사실은 어, 낡은 가죽 부대와도 같고 같아서 결코 거기에는 복음이 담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면 새 가죽 부대 같은 마음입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신축성 있는 마음이죠. 진리를 향해서는 언제든지 열려 있고요. 자신의 잘못과 선입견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교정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이 새 가죽 부대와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이십사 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자, 안식일이 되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같이 쭉 길을 가는데 밀밭 사이를 가게 되었는데요. 제자들이 앞에서 이제 길을 열면서 길을 열다가 이삭이 있으니까 손으로 따서 이렇게 이렇게 먹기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어, 이 노동을 합니까? 라고 힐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니까 제일 처음에는 막 기가 막히게 안 지켰습니다. 사실은 느헤미야의 종교개혁이, 어, 에스라 느헤미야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안식일을 안 지키는데 뭐 일 등이었습니다. 근데 에스라 느헤미야 종교개혁 이후에 안식일 지키는데 일 등이었는데요. 그때부터는 안식일의 본 의미는 중요하지 않고요. 아주 세밀하게 규정을 정해가지고 이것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는데, 어, 애를 썼는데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노동을 서른아홉 가지를 이렇게 나열해 놓고는 이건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추수행위인데요. 안식일에는 추수하면 안 된다. 그런데 지금 길 열다가 손에 이렇게 잡히는 이삭 하나를 배고프다고 이렇게 먹었다고 이거를 추수했다라고 지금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의 눈에는 어, 정말 이거는 뭐 큰일 나는 안식일에 감히 이런 짓을 하다니 이러면서 뭐 큰일 나는 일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예수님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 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어, 읽지 못하였느냐. 이십육 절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고 또 인간에게 종교 제도를 주시면서 안식일이든지 또 뭐 성막이든지 또 제사든지 이런 종교 의식을 주시면서 하나님 가지신 마음이 무엇인지를 어, 이, 어, 딱 표피적인 부분만 보고 비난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든 예가 아, 다윗의 예죠. 다윗이 사울로부터 도피할 때에 배가 너무 고파서 어, 아비아달 대제사장이 있는 어, 곳에 들어가서 어, 진설병을 뭐 먹을 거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단에 떡을 주잖아요, 그죠? 때가 되면 교체를 하잖아요. 근데 그, 그 떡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 좀 주십시오 해서 그걸 받아가지고요. 다윗은 제사장도 아닌데 그거 먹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도 먹었는데요. 그거 먹고는 어떤 저주를 받아가지고 다윗이 죽고 뭐 이 관계된 자들이 죽고 그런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슨 떡을 드시겠습니까? 사실은 어, 이것은 어, 사실은 이 떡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어, 놓여진 떡이라는 것 자체가 말씀을 상징하고 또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를 상징하고요. 그 떡은 결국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살을 떼주시면서 이게 내 떡이라고 했죠. 하나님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그거 먹었는데도 괜찮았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게 종교의식을 주신 이유가 성막을 주시고 혹은 뭐 진설병이든지 혹은 또 안식일이든지 이런 것을 하신 이유가 인간에게 참된, 어, 참된 양식을 주시고 참된 휴식을 주시고 이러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니 이십팔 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자, 어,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어, 종교와 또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제도를 왜 주셨는지 이게 중요한데, 이 제도를 가지고 거기에다가 서른아홉 개의 금지 규정을 정해가지고 그것 가지고 사람들 들들 뽑고 잡는 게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돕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셨다. 인간은요, 범죄하고 나서는요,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의 가치가 뒤바뀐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한데 끝없이 세상과의 관계를 향해서 달려가던 그들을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신 것입니다. 자기와의 관계가 더 중요한데 자기와의 관계는 돌아보지도 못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데 다른 사람들과 행복한 교제는 하지 못하고 일에 매여 가지고 끝없이 일하고 있는 그들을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신 것이지, 그거 안식일에 뭐 뭐 뭐 뭐를 안 해야 되는데 네가 뭐 뭐 뭐 했으니까 너는 죄인이다라고 정죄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결정적으로 말씀하셨죠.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지금까지 행하신 안식일, 바리새인들은 왜 당신 제자들 안식일 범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드셨던 다윗의 예와 그리고 안식일의 목적에 대한 이 말씀이 왜 권위가 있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내가 안식일의 제정자이기 때문에, 내가 안식일을 만든 이유가 이것이기 때문에 이 말이 맞다라는 것으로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당신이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사실 어, 이것, 어, 이것이 우리에게 신앙을 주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실 때에는 인간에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또 창조주를 묵상할 수 있도록, 또 영원한 안식의 때를 소망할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죠. 이것 가지고 사람들을 속박하고 정죄하고 죽이는 종교 제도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천지의 창조주시고요. 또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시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 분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에 우리는 정말 어, 그 안에서 쉼을 누릴 수 있고요. 또 그런 사람만이 이 세상 가운데 쉼을 줄 수 있는 사람, 또 어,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 축복을 줄 수 있는 사람, 거룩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신축성 있는 마음, 정말 진리를 향해서 열려있고 자신의 잘못과 선입견에 대해서 얼마든지 교정할 수 있는 겸손한 마음에만 복음이 들어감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신앙생활이 종교의식에 매여 있는 교만한 신앙생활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 되어져서 얼마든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변화시켜도 감당하며 견디어내며 그리고 결국은 갈수록 맛있어지는 포도주 같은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이라는 종교 의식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어, 또 속박하고 어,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제도를 주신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설명하시면서 정말 우리를 위하여서 또 가장 소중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기 위해서 보다 중요한 자신과 또 지체들과 교제하게 하기 위하여서, 그리고 또 영원한 안식의 때를 사모하게 하기 위하여서 주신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종교적인 의식에 매여서 열심내거나 종교적인 의식에 매여서 두려워하는 그런 신앙생활에 머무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율법의 제정자이시요 안식일의 제정자이신 주님의 마음 알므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마음껏 안식하고 마음껏 누리며, 또 그래서 그 결과 어, 나를 접하는 사람들에게 쉼을 주고 축복을 주며 거룩을 흘려보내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